시작하자마자 액티를 드는 레요입니다. 왜냐고요? 처음에 말랑이 자르는 영상이 날라갔어요. 어쨌든 오늘은 이걸로 슬라임 만들 거임. 글구 오늘은 반말 영상임. 아, 이제 섞을 거임. 이제 찐으로 썩을갱. 아니, 반말 쓰니까 너무 불편함. 지금은 약간 부드러운 그릭 요거트 같음. 너무 양이 많아져서 큰 통에 옮길게요. 슬라임 좀 섞을갱. 좀 굳은 슬라임 섞을게. 근데 오늘 영상 망함. 걍 영상이 맘에 안 듬. 근데 이거 슬라임이 굳어서 잘 안 섞임. 그리고 저 레오 캐릭터 만든다고 했던 거 디자인을 그냥 아예 다 바꿈. 원래 거는 이쁜데 넣을 때 캐릭터 그리는 게 힘들 것 같아서 쉬운 걸로 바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섞임? 그냥 딱딱한 떡이 돼버림. 그리고 저 요즘에 그림에 외계인 선글라스 넣는 게 너무 귀여움. 약간 킹받는데 쌈이 뽕함. 그리고 저 구독자 4명만 더 있으면 70명인데 구독 좀요. 이때 액티를 너무 많이 넣은 걸 직감함. 슬라임 섞는데 팔이 겁나게 아픔. 이상하게 동글동글한 게 뭉치고 댕댕하고 밑에는 숟가락을 넣지도 못함. 걍 난리부르스임. 아니, 이게 뭐임? 걍 떡이잔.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최대한 스킵을 했성. 근데 여전히 슬라임은 섞이지 않음. 열분. 그리고 요즘에 편집을 해서 한 번에 다 올릴 거니까 좀만 기다려주기 바람. 그리고 벌써 반모 영상 올린다고 한 지가 언젠데 첫 반모 영상을 이제 올림 KK. 그리고 이 목소리 진짜 찾고 있었음.